안 누른 거 없죠?
네.
아까 잠깐 눌렀는데.
다 했어요.
자, 2점 뒤지고 있는 닥터바스켓 동점 혹은 역전 찬스를 잡을 수 있을 것인지. 닥터바스켓의 동호회 제18회 MOLTEN배 동호회 최강전 결승전 그 마지막 4쿼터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양팀 모두 화이팅! 이도윤 가나요? 패스 내줬고요. 한상광. 자, 김영웅이 잡았습니다. 박희철의 스크린을 불렀고요. 자, 박민수와 김영웅인데요. 다시 강민구를 불렀고요. 김영웅! 와! 아유, 한상광의 터치아웃이네요. 자, 7분입니다. 쿼터당. 자, 곽진성. 곽진성. 마치 나를 잊지 말아요. 나는 곽진성이에요. 이거예요, 지금. 자, 김영웅이 박희철에게 엔트리 패스 투입했고요. 자, 박희철 post up 퉁퉁 갑니다. 자, fadeaway. 자, 강민구가 따냈어요. 자, 이도윤. 이도윤이 박민수를 상대로 쉽게 하네요. 박민수를 상대로 쉽게 공격하네요. 이도윤 대박이에요.
와,
저 천하의 박민수가 수비를 하는데 별로 신경 안 써요.
와, 대박이다.
이도윤 정말 big fella입니다. Big fella. 지금 오펜스예요. 야, 심판이 정확히 봤어요. 김민우가 걸고 넘어갔어요. 자, 다나 0303님 오승준 선수 없는 게 파괴력에서 좀 아쉽다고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오승준 선수보다 지금 곽진성이 더 나아요. 전체적인 수비나 이런 밸런스에서 여기 적어도 LP에 어울리는 타입으로는요. 왜냐하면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방덩어리 되거든요.
와, 우와,
이도윤! 와!
와, 소름이다 이거.
자, 이도윤이 경기를 씹어먹고 있어요. 지금 박민수의 수비를 찢어놓는 이도윤이고요. 와, 진짜 대박이래.
와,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다 탄성이다. 와, 또 걸렸나요? 자, 이번에는 파울이죠. 네네네. 자, 이도윤과 곽희훈의 선수 교체죠.
와,
자, 이도윤이 엄청 뛰었거든요. 잠깐 쉬어줘야 돼요. 그래야 4쿼터 마지막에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곽희훈이 다시 들어왔고요. 선출 제한 때문에 곽희훈하고 김영웅 그리고 이도윤 셋 중에 둘밖에 동시에 못 뛰어요. 네.
자, 김민우가 중요한 자유투를 놓치네요. 4쿼터 남은 시간 5분 6초입니다. 자, 만사 귀찮은 댕님 박민수 선수가 수비가 아주 좋다고 보기 힘들지 않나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엄청 좋은데.
저 선수가 그러니까 수비를 모드가 두 가지예요. 제대로 하겠다는 모드가 있고 그렇지 않은 모드가 있는데, 제대로 하겠다는 모드가 있을 때는 수비 잘합니다.
못 뚫어, 못 뚫어.
근데 지금 제대로 하겠다는 모드인데 이도윤이 찢어놨어요.
그러니까요. 와, 진짜 쉽지 않아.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김영웅. 아, 피벗!
와.
자, 지금은 민구의 파울이죠. 자, 김민우가 소중한 리바운드를 따내면서, 자, 양팀 4분 51초 남은 가운데, 와, 지금 점수는 한 점 차입니다. 자, 박민수 방덕원에게 투입됐고요. 방덕원에게 공 투입되면 막기 어렵거든요. 그렇죠. 지금 센터 말고 다른 선수들이 가서 help로 파울 해줘야 돼요. 김영웅이 잘 끌어줬고요. 네, 김영웅 파울이에요. 김영웅 4개네요, 파울이. 자, 박민수가 잡았고요. 자, 스크린 걸고요.
와.
이야, 박민수 진짜 전광석화 번개 같은 돌파입니다. 44대 41로 석점에 리드를 가는 LP고요.
파울 여유 있어. 2대2 간다 스위치. 또 간다 민주.
자, 박희철 천천히 넘어갑니다. 점프슛 이거 전매 특허거든요. 근데 안 들어갔네요.
야, 박민수의 더블 클러치가 폭발하네요. 지금 이로는 나와야죠. 그렇죠.
야, 돌아가는 거. 건다, 건다, 건다. 손만 들어.
자, 콜은 늦었지만 파울은 맞죠?
야, checking, checking, 수비 checking.
자, 이도윤이 나왔어요, 드디어.
들어오는 거 봐.
자, 박희철 공 잡았고요. 남은 시간 3분 40초입니다.
우와, 아이고, 아깝다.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자, 지금은 김무성급의 노룩 패스였는데, 트래블링 아닌가요? 어허, 넘어갔네요. 지금 트래블링 나왔어도 됐거든요, 사실. 사실 저는 이렇게 된 거 그냥 접전, 연장을 가든 뭐라든 접전을 원합니다. 어차피 대박 경기. 자, 곽진성! 짧았고요. 떡볶이집 사장님 잡았고요. 박희철에게. 자, 가나요? 자, 감탄! 강남구청! 내가 리바운드 우승자다! 내가 감탄 떡볶이 강남구청점 사장이다! 자, 팀 파울은 지금 닥터바스켓은 팀 파울이 4개고요. LP는 3개입니다. 야, 진짜 총알 배송하시네요, 사장님. 자, 천천히 자유투, 추가 자유투입니다. And one. 들어가, 어요요요 하는데 들어가, 어요요요 하는데 들어갔어요. 자, 점수가 2점 차 one possession입니다, 지금. 야, 재미지다, 재미죠, 정말. 자, 닥터는 팀 파울이에요. 자, 박영환 아쉬워하네요. 박영환이 파울이 몇 개인가요?
팀파울, 팀파울.
아니, 개인 파울이
4개, 4개, 3개.
3개야, 3개, 3개. 팀 파울로 인한 자유투고요. AKA 섀도우의 파울입니다. 지금 화면에는 잘 안 비쳤을 수 있는데 박영환 파울 맞고요. 되게 거칠게 끊었어요. 네. 액션 아니고요. 네. 야, 방덕원이 귀중한 자유투 성공시켜주네요. 자, 다시 석점 차로 벌리는 방덕원이고요. 4쿼터 남은 시간 2분 57초입니다.
자, violation을 몇 명이 한 건가요, 지금? 10번, 22번 violation 했는데, 아니, 22번, 11번 violation 했는데요. 밖에 있던 10번도 violation 했어요.
10번.
네. 자, 한상광, 곽희훈에게, 곽희훈, 이도윤, 이도윤! 아하, 한상광, 와, 탄력! 와, 한상광! 자, 한상광이 자신보다 몇 센치가 큰, 임채훈의 머리 위에서 리바운드를 가져갑니다. 야, 이도윤과 박민수. 한상광의 파울이 선언되면서 상대에게 또 자유투를 헌납하는데요. 자, 임채훈이 자유투를 시도하겠습니다.
와, 몸싸움을.
지금 여기 뭐 의학이니 뭐 flopping이니 뭐 이렇게 하는데 여기 죽어나요. 뒤지게 아파요.
와, 뛰어봐야.
여기 거의 전쟁터예요. 자, 임채훈이 귀중한 자유투 놓쳤고요. 방덕원 선수 신은 신발 뭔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하이퍼덩크 2016입니다. 로우. 네, 플라이니트 아니고요. 곽희훈이랑 같은 신발이죠.
어, 나이스.
우와! 야, 곽희훈이 리바운드 잡았고요. 자, 박희철. 자, 점수 한 점 차이고요. 이도윤 또 잡았어요. 이도윤. 박영환이 귀중한 리바운드를 따냈고요. 자, shot clock 5초, 4초, 3초. 전매특허! 자, 이도윤, 이도윤, 이도윤. 자, 방덕원 무턱대고 들어가기엔 너무 크죠. 자, 곽희훈! 아하! 자, 이도윤 열심히 뛰고 있어요. 넘어질 정도예요. 자, 박민수가 대박 패스가 나오면서 점수가 석점차로 벌어집니다. 4쿼터 남은 시간 1분 34초고요.
와, 너무 아깝다. 와, 진짜 아까웠다.
자, LP는 팀 파울에 여유가 하나 있거든요. 자, 동호회 최강전 아울스가 탈락한 가운데 새로운 최강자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김민우의 파울이죠. 지금 김민우가 오반칙 아닌가요? 오반칙인가요? 그렇죠. 파울아웃이죠. 김민우의 파울아웃입니다. 이상길이 들어가고요. 자, 이도윤이 1대1 가나요?